인산풍수님께 질문 제100호를 드립니다. 풍수박사가 감추니 따라서 감춥니까? 경남 사천시 축동면 배춘리 458-9번 0입니다. 요 사천 어땅 하는 집이 있고요. 요 뒤에는 굽자 대직하는 집이 있는데, 매산풍수학하는 사람이 요 굽자 대제 굽자도 지우고 사천 어탕에 사천도 지어가 설명하는 게 있습니다. 자, 여기에 사천 어탕이라고 간판 크다하게 써붙여놨죠. 그 다음 여기 굽자 대제라고 여기 있죠. 이것이 2024년 11월에 그 로드뷰입니다. 자, 여기 보면 매산풍수지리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쟤는 약칭 매산풍수라고 합니다. 신의 한수, 호남에서 사람이 몰리는 음식점이라는 이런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그 4분 14초에 보면은 시청자 여러분, 풍수하면 묘지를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데 화장을 많이 하는 요즘 시기에는 건물 풍수가 중요하다, 양택 풍수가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왜냐하면 조상의 묘지가 있으면 후손의 길흉화복이 조상 묘지 지기에서 70%를 차지하고 건물에서 30% 생기의 원리로 100%가 되는데, 조상의 산소를 모두 화장하게 되면 지기가 없어지므로 양택의 생기가 70%를 차지하고 30%는 사주팔자로 살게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런 결과인데 자신은 이거를 신봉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분은 뭐냐, 양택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걸 내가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것이 그 동영상에 있는 사진인데요. 22초에 있는 사진입니다. 아까 사천 어땅 하는 그 건물 위에 간판이 보였죠? 그 간판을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반을, 절반을 이으면 새까맣게 표시를 했어요. 자, 이제 두 개를 비교해 봅시다. 요 사천 어땅 하는 간판을 보이죠? 요거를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걸 가렸는 겁니다. 여기 파이프 있죠? 요 철제 파이프가 요겁니다. 요 출입문 있죠? 출입문이 요겁니다. 요 새파란 문 있죠? 거기 요겁니다. 이거는 가까이에서 받는, 이거는 멀리서 받는 거죠. 요렇게 왜 가렸을까요? 가린 이유는 요거 안 보이게 하기 위함이죠.
자, 아까 첫 화면에서 굽자대직 하는 거 봤죠? 굽자대직 요 간판이 있었죠? 사천어탕 간판이 여기 있었죠? 여기 벌써 지었는 표가 사천어탕 앞에 오고 지었죠? 굽자대지 앞에도 사각형으로 희미하게 처리했죠? 이거 왜 했을까요? 찾아가지 마라 이 말입니다. 여기에. 왜냐? 자신이 거짓말을 한 것이 탄로날까 봐 가지 마라 이 말이죠. 요거는 1분 40초에 있습니다. 자, 보세요. 여기 굽자대지 있죠? 굽작하는 말로 지우고 대지 있죠? 그 다음에 요 건물입니다. 여기 요 건물입니다. 사천어탕 있죠? 사천어탕 요 앞에 사천을 지어버렸죠? 저렇게 매산풍수라는 분은 진주 경상대에서 평생교육원에서 그 풍수 강의를 합니다. 풍수 박사라 하는 사람이 저를 속이니까 여기 또 인산풍수도 그렇게 합니다. 인산풍수 그 자신의 카페에 5천억 부자 선영 출장감정 하면서 요걸 올렸는데요. 이 진주강씨 재실이랍니다. 이 마을이 집성촌이 뜻합니다. 재실 관리를 조카분이 하고 있습니다. 라고 했는데 요 진주강씨 현판이 있죠. 요 부분에 보니까 안 보이죠, 글씨가. 그 다음에 요건 뭡니까? 도로명 주소지요. 도로명 주소를 붙여놨는데요. 보이지 않도록 여기 싹 지금 색칠을 해놨죠. 그럼 요 부분을 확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진주강씨하고 종회해놨죠. 요 색칠해가 못 보게 만들었죠. 요거 도로명 주소인데 요 우체통 아닙니까? 요 도로명 주소를 여기 붙여놨는데 요것도 안 보이게 이렇게 색칠했죠. 인산풍수님, 자신의 감정지를 공개하면 다른 풍수들이 찾아가서 이런저런 감평을 하게 되면 인산풍수의 실력이 들통날까봐 겁이 났죠. 공개되면 누구나 그곳에 가서 5천억대 부잣집 선영은 찾기 쉽겠죠. 다른 풍수들이 그 5천억대 부잣집을 찾아 인산풍수가 엉터리라는 것이 들통나면 인산풍수의 일거리가 빼앗길 것이 두려웠는가요? 그 정도로 두려우면 풍수를 접는 게 맞지요. 인산풍수님, 천인지 귀족풍수 박인호는 사이비 풍수를 척결하기 위하여 풍수 검증을 합니다. 유튜브나 카페 등에 올려진 것에 대하여 질문을 합니다. 그 질문은 단순히 상대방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고 상대방의 감평 결과가 사실과 다르거나 논리상 하자가 있으면 질문을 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인산풍수님께 이번 100번째 질문입니다. 이 앞에 99개의 질문에 대하여 단 한 개의 반론도 하지 않았죠. 그러면 사실과 다르거나 논리상 하자가 있는 주장을 하셨다는 것이죠. 바꿔 말하면 거짓말을 했다는 것이죠. 자, 이 내용은요, 자신의 학설로 남을 비난하는 내용입니다. 천인지 귀족풍수 카페에 천인지 귀족풍수 172번 영의정이 신숙주 동생 신말주 묘는 무기다라는 이런 글을 올렸더니 이 몽현이라는 사람이 자기 주장을 내세우고 나를 비난했어요. 자, 내용을 한번 봅시다. 간산할 때 아무리 형국을 무시한다 할지라도, 아니, 형국을 무시하고 안 하고는 자신은 형국을 보고 나는 형국을 보지 않잖아요. 이게 자기 기준이죠. 기회에 관한 논리적 해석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나는 해석할 필요가 없잖아요. 이거는 자신들의 이야기죠. 생기가 있다 없다가 뭐 간산의 이유가 있을까요? 이렇게 하면 나를 비난했죠. 말제선생 묘역 세 줄기 모두 몇 기운이 서려서 내려오고 있는데, 그래 말제선생 묘 뒤에 세 줄기 몇 기운이 서려서 내려오고 있는데, 이거는 자신이 보는 주장이죠. 나는 이런 거 안 보잖아요. 어디서부터 출현했는지 이건 지이론이죠. 며칠 년 전부터 몇 절 운동으로 철진제를 몇 처인지 명당인지 이거는 저 집에 자기들 하는 방식 아닌가요? 미국의 예절법과 한국의 예절법이 같아요. 말제 선생의 묘역은 우측 뒤에서 맥이 출현한 훈진명당입니다. 우측으로 맥기가 흘러서 과령초 또는 정화구면을 과맥초로 훈짐으로 기운을 받은 명당이다. 이거는 자기들이 명당 판단하는 기준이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자기 집 된장 맛이 맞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자기 집 된장 맛을 기준으로 남의 집은 된장은 전부 잘못되는 건가요? 이렇게 규명해야지 단순 무기라고 하면 안 됩니다. 안 된 게 뭐가 안 돼요? 나는 내 기준에서 하는 거예요. 믿고 안 믿고는 제3자가 판단하는 거죠. 쌤이 말하는 무기에도 발복한다는 선생의 논리는 틀린 판단입니다. 아니, 나는 무기에서 1급 공무원 삼성장군 판검사도 된다고 했어요. 그런데 이 양반은 뭡니까? 그게 틀리대요. 나는 귀족 풍수하는 사람은 이 사람은 천민들을 하는 풍수예요. 면석이면 돼도 잘 됐다고 발로 가다가 이런 사람들이에요. 그래놓고 뭐 회문산에 뭐 명당을 찾았다고요?
인산풍수님, 내가 앞에서 자신의 학설로 남을 비난하면 안 되는 예를 들었죠. 나는 어떤 풍수에게도 내 학설에 맞지 않다고 비난한 거는 절대 없습니다. 사실과 다르거나 논리상 하자가 있는데 질문을 합니다. 그러니 전부 다 내한테 답변을 못하죠. 거짓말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인산풍수께서 사실과 다른 이야기 내가 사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이것이 망무당 곽재우 묘 현풍곽씨 선영이라는 이런 그 카페 글을 올렸어요. 곽재우 장군 선영에 가면은 곽재우의 그 사촌형인 곽삼길의 묘가 있는데 이 묘가 26회절 대직급 명단이라 그래서요. 그러면 이게 맞는지 대직급 명단인지 아닌지 결과를 봐야죠. 결과가 안 맞으면 거짓말이고 맞으면 진실이죠. 자, 곽상길의 아들, 손자, 증손, 고손 5대, 6대, 7대, 8대까지를 내가 뽑았어요. 인산풍수께서는 곽삼길 묘가 26회절이라고 그랬어요. 17회절이면 정성을 한다 했고 20회절이면 대통령을 한대요. 자, 인산풍수께서는 아들하고 손자까지 발록만 봅니다. 조선 발록이라고 주장하시거든요. 자, 그런데 아들의 여기 없죠. 유고집 있고 손자 아무것도 없습니다. 생원 하나도 없습니다. 증손, 고손, 5대손, 6대손, 7대손에 가면 무가 급제만 있어요. 급제했는데 그 다음 품계는 없어요. 뭐를 했는지 아무것도 없고 내가 8대까지 조사를 했는데요. 무가급제자 한 명뿐입니다. 생원도 하나 없어요. 그러고 무후, 무단, 무후는 뭐냐, 후손이 없다는 거, 무단은 뭡니까? 족보할 때 안 내놨다 이 말이면 그러면 어디 가가 희미해져가 없었다는 이야기죠. 양자했고. 이거 틀렸죠. 조선발록으로 원칙인데 여기 보니까 생원도 한 사람 없는데 26회절이면 대통령을 하고도 남지요. 그럼 거짓말했죠. 이게 사실과 다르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논리상 하자가 있는 것에 대해 질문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그 사례로 박정희 전 대통령 선영 하는데 이거 자신의 인산풍수의 카페입니다. 2022년 2월 4일 날 올린 건데요. 무슨 이야기가 하면은 이묘가 99회를 천하대명단이랍니다.
20여 절이면 대통령 한 번 하는데 99회 대통령을 4번 내지 5번 할 영향의 자리라 그랬어요. 요 파란 선 있죠? 이쪽에는 흉이고 여기는 길이랍니다. 그런데 이 묘가 박정희 대통령의 조모묘입니다. 1915년에 여기에 묻히신 이후 그대로 있습니다. 근데 이 묘는 1979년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하신 후 23년 차인 2002년에 양목에서 이장해 한 묘입니다. 그러면 뭡니까? 박 대통령 죽고 22년 차에 이장한 묘가 천하대명당이라서 박정희 대통령이 됐다 하면은 죽은 사람이 발록받았죠. 이것은 논리적 하자죠. 이러니 답을 못하죠. 그렇죠? 내가 내 이론과 인산풍수를 비난하는 건 아니죠. 인산풍수님, 죽은 사람이 발록받았다는 것은 논리상 맞지 않지요. 이런 논리상 하자에 대해도 답변을 못하시면 거짓말을 했죠. 이렇게 99개의 질문에 반론도 못하시면서 출장 감정을 했다고 자랑하시네요. 여기 보니까 12월 20일 날 또 5천억부자 선영 출장 감정했고 12월 18일에는 포항 청하면 출장 감정했고 12월 7일에는 문경 호계면에 출장 가서 소장까지 했네요. 12월 6일에는 합천 거창 출장 감정했고 12월 3일에는 의성 사곡 출장 감정 한 달 동안에 5건이나 했네요. 인산풍수님, 진주강씨 재실의 현판과 도로명 주소는 왜 감춰놨나요? 답변하시기 바랍니다.